안녕하십니까. 블랙 메사 위험 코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코스에서는 보호복 사용 훈련을 실시합니다. 저는 홀로그래피 조수입니다. 보호복을 입는 것부터 안녕하십니까. 블랙 메사 위험 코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단추가 나타나면 누르십시오. 그러면 HEB 표준 차보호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스템은 위험한 환경 조건에서 사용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HEB 보호복을 입고 위험 코스에서 연습할 첫 번째 동작은
잘하셨습니다. 이 새 보호복들은 사용이 까다롭습니다. 다음 구역으로 이동하십시오.
이제 다음 장애물들 밑에 웅크려야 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거의 눈치를 챌 수가 없군요. 다음 구역으로 이동하십시오.
지금부터 기술을 조합해 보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음 훈련을 받을 준비가 되신 것 같군요.
이 파이프에 들어가려면 보호복을 활용해서 웅크려 뛰기를 해야 합니다. 파이프 입구에 똑바로 선 다음 앞으로 잘 하셨습니다. 똑바로 사다리로 걸어가서 위를 보고 계속 앞으로 걸으십시오. 다음 세 번의 점프는 갈수록 더 어려워. 잘 하셨습니다. 이제 다른 스타일의 점프를 멀리 뛰려면 여기에 있는 자체 충전 모듈이 필요합니다. 잘 하셨습니다. 단추 앞으로 가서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사용키를 누르십시오. 여기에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래 바닥의 목표 지점을 찾은 다음 최선을 다해 목표 지점으로 뛰어내리십시오.
블랙 메사 기지 내에서 이런 의료 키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건강을 회복하려면 다음 지점에서 치료한 다음 사용키를 누르십시오.
뛰어내리다가 밟힐 경우 다음 지점에서 치료해줍니다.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거나 키트가 소모될 때까지 건강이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 불이 꺼진 후에는 의료 키트를 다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다리를 회전시키려면 잘 하셨습니다. 때때로 비좁은 장소를 통과하는데 보호복에만 장애물을 밀어낼 수 없을 경우 당겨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안 될 경우 길을 막고 있는 장애물들을 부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렛대를 들어서 장애물들을 부수면서 통과해보십시오.
다음 지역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보호복의 플래시를 켜십시오. 잘 하셨습니다. 플래시는 파워를 소모하므로 필요하지 않을 때는 꺼두어야. 블랙 메사 사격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사격장에서는 무기를 발사하고 또 장착된 유탄 발사기를 재장전하여 발사하는 훈련을 받습니다. 무기를 들고 사격장으로 가십시오. 코스를 완료하려면 모든 타겟을 명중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타겟을 명중시키지 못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에 다시 시도할 수 있게 되돌아옵니다. 위험한 순간에 탄약이 떨어지지 않도록 중간중간 유탄 발사기를 재장전하면 대체 코스를 완료하려면 모든 타겟을 명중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타겟을 명중시키지 못하더라도 절차를 시작합니다. 5, 4, 3, 2, 1. 코스를 완료하려면 모든 타겟을 명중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타겟을 명중시키지 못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에 다시 시도할 수 있게 되돌아옵니다. 위험한 순간에 탄약이 떨어지지 않도록 중간중간에 재장전합니다. 코스를 완료하려면 모든 타겟을 명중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타겟을 명중시키 HEV 보호복은 혈중 산소 농도를 모니터링하고 심각한 골절이 발견되었습니다. 올라와서 한숨 돌리십시오. 보호복을 해줘. 이것은 보호복 충전 장치입니다. 파워가 부족할 때 충전기에 올라가서 사용치를 누르십시오. 충전 장치가 부활될 때까지 보호복은 서서히 재충전됩니다. 보호복 불길이나 증기 속을 방사선에 접근하면 가이거 계수기와 방사선 표시기가 작동됩니다. 생물학적 위험도 발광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십시오. 경비원을 다음 방으로 데려가.
그래요. 나도 따라가겠소.
블랙 메사 훈련 코스를 수료한 것을 축하합니다. 이제 HEV 표준 4 보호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습니다.